43페이지 개념원리 확인하기 보겠습니다. 1번은 서로 다른 근의 개수를 구하는 과정입니다. 근을 구하는 게 아니고 개수를 구할 때는 뭘 이용한다? 바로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에서요. X의 제곱 앞에 있는 계수를 a, x 앞에 있는 계수를 b, 상수항을 c라고 놓았을 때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를 이용해서 근의 개수를 구합니다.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기 위해서 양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지금 이 안에 들어있는 게 바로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인데요. 이 안에 있는 게 양수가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2개, 0이 되면 얘가 0이 되기 때문에 x는 2a분의 마이너스 b라는 중근을 갖게 되고, 이 중근이 뭐라고요? 바로 완전제곱식을 의미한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0보다 작을 때는 루트 음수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뭐한다? 근이 없다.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근의 개수를 구할 때는요, 바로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값만 구하면 됩니다. 여기 앞에 a, x의 제곱 앞에 있는 a고요. X 앞에 계수는 b, 상수항이 c입니다. 여기서 a는 1이고요. b는 3입니다. C는 마이너스 4예요. B의 제곱하면 3의 제곱 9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4. 계산해 주니까 플러스 16이 되냐. 그래서 25가 된다. 얘가 얼마다? 0보다 큰 수기 때문에 서로 다른 근의 개수는 2개다. 그래서 a는 1이고요. b는 마이너스 5고 c는 1입니다. 그래서 b의 제곱은 마이너스 5의 제곱 빼기 4 곱하기 1 곱하기 1 해주시면 되겠죠. 제곱은 항상 가로 안에 있는 어떤 수를 제곱해도 양수가 나옵니다. 25고요. 빼기 4 해서 21. 양수가 되기 때문에 얘도 2개가 되겠죠. 3번 보겠습니다. A는 1이고요. B는 마이너스 8, C는 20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8의 제곱 4 곱하기 1 곱하기 20 하면 되겠고요. 얘 양수죠. 그쵸? 얘는 64에서요. 80을 빼는 거야. 마이너스 16이 되네요. 마이너스 16. 루트 안에 마이너스 값 있다 없다? 없다. 얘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혹은 영계, 똑같은 말입니다. 근이 없다. 혹은 근이 없다. 이 말이 다 똑같은 말이에요. 영계다. 근이 없다. 존재하지 않는다. 보겠습니다. 5의 제곱 a는 1이고 b는 5고 c는 7이죠. 다 양수입니다. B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a 곱하기 c. 얘는 25고요. 빼기 28이네요. 마이너스 3. 얘도 근이 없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음수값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보겠습니다. A는 4고요. B는 4고요. C는 1입니다. 4의 제곱 빼기 4 곱하기 A 곱하기 1은 16 빼기 16 얼마가 됩니까? 0. 근이 1개고요. 중근이다. 중근을 갖는다. 똑같은 말입니다. 얘 같은 경우 완전 제곱식입니다. 인수분해하면요. 1, 1, 2, 2 플러스 4니까 성립하고요. 플러스 플러스 xx 붙여주십니까? 2x 플러스 1이 몇 개다? 2개가 존재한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n은 완전 제곱식으로 나오고요. 근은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 중근을 갖는다는 것까지. 그죠? 중근을 가질 때는 b의 제곱 마이너스 4의 c가 얼마다? 0이다. 꼭 기억해 주시고, 이때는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근이 중근 하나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근과 계수가 주어졌을 때 일반식을 잡는 방법입니다. 우선 근이 주어지면요, 우리 뭐한다? 인수를 구할 수 있어요. 근이 2이기 때문에 x-2고요. 5기 때문에 x-5입니다. 그렇죠? X의 제곱 계수가 1이기 때문에 2를 앞에다 곱해주는데 2를 곱하면 자기 자신이죠. 얘만 전개하면 되는데요. 근의 공식 둘이 곱하면 x의 제곱, 숫자를 두 개 더합니다. 마이너스 7x, 그 다음 둘이 곱합니다. 플러스 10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두 근이 마이너스 2라고 4입니다. 그러면 x 플러스 1이 되겠고요. 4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4가 되겠죠. X의 제곱 계수는 1이기 때문에 여기다 1을 곱해주는데 1을 곱하면 자기 자신이다. 똑같이 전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X의 제곱이고요. 숫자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3, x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숫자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4 뒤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얘를 풀어라 그러면 반대로 푸시면 되겠고요. 얘를 풀어라 그러면 반대로 푸시면 됩니다. 이번엔 x의 제곱 계수가 3입니다. 우선 이 x는 두 근을 이용해서 식을 먼저 세웁니다. 플러스 7, x 플러스 2. 인수가 이렇게 나왔고요. 거기다 계수만 앞에다 딱 붙여주십니다. 그러면요, 먼저 이 안에 있는 것부터 풀어주시면 x의 제곱 둘이 더합니다. 9x 곱합니다. 14에다가 얼마 곱한다? 3을 곱한다. 괄호가 있을 때는 분배 법칙 3x의 제곱 곱해주니까 27x 곱해주니까 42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풀 때는요, 어떻게 푼다? 3을 약분시켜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약분되니까 0 되겠죠? 이 7하고 2다. x, x 인수 분해한 다음에 근이 마이너스 7이다. 근이 마이너스 2다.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겠죠. 중근이라는 것은 완전 제곱식이죠. 5기 때문에 마이너스 5 이렇게 제곱을 써주시고요. 계수가 2랍니다. 우리 기억나십니까? x 마이너스 5의 제곱은 얼마다? 앞에 x의 제곱이고요. 둘이 곱해줍니다. 마이너스 5x 곱하기 2 해줍니다. 마이너스 10x. 그 다음에 5를 제곱해줍니다. 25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개가 끝났습니다. 그쵸? 그럼 여기다 뭘 곱하면 됩니까? 2입니다. 그쵸? 그럼 여기에다가 2를 곱하라고요. 지금 전개한 거에다가 2를 전체적으로 곱해 주셔야 돼요. 이때, 그쵸? 이게 바로 2x-5의 제곱입니다. 얘를 제곱을 전개한 거를 괄호로 해서 풀어놓고요. 2가 앞에 이렇게 붙어 있어요. 전체 곱해줘야 돼요. 이렇게 분배 법칙으로 괄호를 제거해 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써주시면 되고요. 마이너스 20 플러스 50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 풀 때는 반대로 하시면 돼요. 얘가 0이기 때문에 2로 나눠줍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5는 0이다. 5, 5 해주시면 되겠네요. X, x 마이너스 마이너스 묶어주시니까 x 마이너스 5의 제곱은 0이다. X는 제곱이니까 얼마다? 안에 있는 거 5가 정답인데 여기다가 뭐라고? 중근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고요. 됐죠?